뭐하는 짓이야 이게. 아! 야! 뭐냐? <laughs> 뭐냐? 이 고양이 마리오를 떠오르게 한 이 거지 같은 느낌은 뭐냐? 오늘 이제 아일로님이 추천한 이 Mess Adventures라는 게임을 할 건데요. 이게 뭔지 게임이 나올지도 않아요. 이거 뭐야 대체 이게. <laughs> 제목부터 병맛 가득한데 이거 좀 뭔가 꺼려지는 게임인데 일단 해볼게요. 일단 <laughs> 해볼게요. 되나 이렇게? 오케이, 가자. 이런 식으로 우리의 메스는 그 이후로 돌아오지 않는 길을 시작했습니다. 결국 우리 스트리머 똥 얘기를. 아, 뭔지는 안 할 거야. 자, 왼쪽 AD 스페이스 용감하게 앞으로 그냥 미니게임 천국 같은 느낌이네요. 가자. Go! 와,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아! 야! 뭐냐? <laughs> 뭐냐? 이 고양이 마리오를 떠오르게 한 이 거지 같은 느낌은 뭐냐? 야, 여기 하면 닫고 여기 하면 안 닫고 뭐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아, 진짜 병원. 이런 거 원래 안 치는 게 국룰이거든, 이런 게임은. 근데? 이런 게임 원래 이런 거 안 치는 게 국룰이에요, 님들아. 근데 쳐버려. 아! 아, 엔드리스 게임, 그니까, 갓겜 떠오르게 하는 그 판정인데, 이거 진짜. 아. 다음에 죽겠지, 이렇게 해도? 야! <laughs> 야, 천재다, 얘 진짜. 의심하게 된다. 야, 이렇게 하면 또 게임 의심하게 된다. 얘 자고 있는 구름 뭐 있을 것 같은데. 뭐 없네. 이런 거 원래 들어가면 안 되죠? 뭐 튀어나올 것 같은데. 환장하겠다. 엔드리스 게임 느낌인데. 그니까 그 느낌인데. 똥망 게임인데, 진짜 이거. 이게 여기 튕기고, 그 다음에 여기 튕겼지, 이렇게. 세이브. 아, 똥망 게임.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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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여긴 비어있겠지, 왠지? 여기 비겠지? 아니네, 안 비었네? 아, 가다 떨어졌대. 가보자. 오, 죽을 뻔했다. 야, 안 되네. 바이. 아, 어제 한다 그랬는데 이런 거 몰랐지, 이럴 줄은. 아니. <laughs> 어떻게, 이거 빠지는 게 맞냐? 빠지는 게 맞네. 아, 씨, 함정 카드였네. 함정 카드였네. 나중에 죽을 거야. 아, 또 점프하면 이상한 거 있을 것 같은데? 없냐? 나중에 죽을 거래. 아, 잠깐만. 야, 올라가면 끝나네? 뭐야? 야, 올라가면 안 내려와! <laughs> 내려온다. 깜짝 놀랐네. 내려와야지. 이거 언제든 끌 수 있구나. 언제든 탈주하면 돼, 이거 그냥. 아, 고양이 마리오잖아, 이거 누가 봐도.
설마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겠지? 아니네. 아, 의심병 생긴다고 이거면 이거 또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누가 막 떨어질 것 같긴 한데, 야, 이럴 것 같더라, 아이씨, 이럴 것 같더라, 아이씨. <laughs> 안 물어봤네, 내가 뭔 장르인지. 진짜. 그녀를 구해라, 서두르지 마라. 뭐냐, 이 싸한 느낌은? 야, 이씨! <laughs> 야, 엔딩처럼 생겨가지고! 야, 이씨, 피치공처럼 생겨가지고, 이씨! <laughs> 그녀를 구해라, 서두르지 마라. 아, 야, 여기 있구나. 오, 이거 약간 운빨 잘했어. 오, 1탄 끝. 몇 탄까지 있어? 나 그거만 알려줘. 몇 탄까지 있어? 23스테이지가 보이던데, 아까? 어려움을 겪어서 많이 배우다. 이런 쓰레기 같은 느낌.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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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야, 이 뭐야! 단순한 길로 가야 돼. 당연히 단순한 길로 가야죠. 당연히 단순한 길로 가야지. 밟지 마, 알았어. 밟지 말랬지? 오케이. 가자. 뭐야? 뭐지? 밟을 거거든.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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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이렇게 하는 거죠. 뭐가 떨어질 것 같은데. 뭐냐? 뭐지? 뭐냐, 이거? 뭐냐? 뭐야? 어? 세 번 튕기면 안 되잖아! 야, 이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하면 올라가지나? 안 되는데? 브금이 미묘하게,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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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지? 우와! 뭐야? 세이브. 야! 세이브 어디 갔어? 아니, 왜 다 알면서 나를 이 게임 왜 산대 아무 말 안 한 거야, 왜 다들? 왜 다들 아무 말 안 한 거야, 나한테? 가자. 가자. 어떻게 가야 돼? 우와, 씨, 쫄았다. 점프하면 안 됐구나. 이럴 것 같더라! 아이씨, 이럴 것 같더라! 아이씨, 이럴 것 같더라! 아, 여기서 치고 넘어가요. 그냥 갈래. 세이브. 저 먹으면 어떻게 되냐? <laughs> 아이씨, 아이템 건들면 안 되는구나. 오케이. 아이템 건들면 안 되는구나. 그 다음에 얘는 어디로 와? 얘는 여기로 오고. 다이. 야, 뭐야! 뭐야! <laughs> 야, 뭐야! <laughs> 그렇지. 하나 더 있나? 오케이. 어허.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뭔가 우와! 이럴 것 같다. 갈라져. 저 뭔가 나왔어. 제가 뭐가 나왔는데?
또 쟤냐? 왜 점프가 안 돼? 아, N이야. N으로 바뀌었네, 여기서부터. 아, N으로 바뀐다. 이렇게 딱 N으로 갑자기 여기서. N으로 바뀌어, 갑자기. 또 스페이스로 바뀌고. 얘, 이거 맞냐, 이거? 야, 이씨! 이번에 점프하면 안 되냐? 좋은 거였더니? 나는 게임을 잘하고 싶고, 즐겁게 하고 싶고, 날로 먹고 싶은데. 야, 이! 와, 마지막까지 함정한 애가 있네, 이거. 그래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아, 진짜 개빡친다, 게임, 진짜. 아, 진짜 개화가 난다, 진짜. 갑시다. 빨리 가야 돼, 심지어. 다 치워버려요. 내가 맵을 다 치우고, 내 길 없어요. 가면 끝나요, 그냥. 막혀요. 그니까 저 꼬맹이를 살려는 게 맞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저 꼬맹이를 살리는 게 맞는 것 같아. 빨리 갔다가 이것도 치우고, 빨리 갑시다. 얘 죽기 전에 빨리. 얘 죽기 전에 빨리. 이게 맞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길 없다니까요. 가면 죽는다니까. 몰라, 그거는. 일단 모르는데 일단 얘 살려보자. 그건 몰라. 일단 근데 그냥 가면 죽었어. 일단 얘를 살려보자, 뭐. 이론상 얘를 살리는 게 맞는 것 같건데, 이게 내 생각에는. 점프, 오죠. 기다려봐, 일단 이거부터 해볼게. 하나부터 해볼게, 하나씩. 뭐 없는데? 됐지. 됐지, 그지? 됐지. 어이! 마지막 키만! 야! 마지막에 저거 있잖아! 어쨌든 주인공은 얘니까 얘를 먼저 가서 부수는 게 맞는 것 같아. 먼저 가서 저거 부수자, 저거. 갑시다. 아, 자, 점프해서 오는 거 확인했으니까, 여기는. 자, 부숴요, 이거. 이거 먼저 부수고 옵시다. 뿅뿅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는 거 기다리면 되죠, 여기서. 그렇죠. 기다리면 되죠. 야, 왜 맞아! 야, 왜 맞아, 이게! 야, 이게 왜 맞아! 아, 이 주먹에 닿으면 죽는 판정인가 보다. 이 주먹에 닿으면 죽는 판정이야, 봐. 여기에 얹어야 돼, 여기다가. 이 주먹에 닿으면 죽는 판정이야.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아니야, 이 주먹에 닿으면 죽는 판정. 이쪽 보고 있어야 돼, 이쪽 보고 있어야 돼. 보여줄게, 내가 보여줄게, 내가 보여줄게. 첫째, 이 주먹에 공격 판정 있어. 그러니까 여기를 보고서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됐죠? 됐죠? 끝, 마무리. 오, 봐봐. 이게 막 주먹 판정에 공격이 있다니까, 이게.